개미들의 지갑을 털어가는 보이지 않는 손 공매도. 오늘도 공매도에 대해서 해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좀 내용들 보내주셨는데 이십일 세기의 아이티 강국이 공매도 전산화도 안 돼 있네요 라고 하셨고, 어떤 분은 주먹구구식이 아닌 제대로 된 전산 시스템 적용 반드시 필요합니다. 전산 시스템이 안 되고 있나 싶어요? 공매도 전산 시스템을 도입하고 수기거래 금지하라. 수기거래라는 말이야. 수, 수기거래라는 말이. 오늘 다룰 내용 바로 이 수기거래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우선은 어, 이 공매도 수기거래가 뭔지 예, 국장님께서 좀 설명해 주실까요?
통상적으로 우리 주식 거래를 하게 되다 보면 모든 이제 매매 계약 시스템에 정해진 그 시스템에 우리가 입력을 시키고 하는데, 근데 공매도는 이상하게 공매도를 빌려, 빌리는 사람이 또 빌려주는 쪽한테 전화라든지 또 메신저, 이메일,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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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팩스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어, 빌려주세요 하고 그쪽에서는 또 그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또 빌려줘요.
아, 그럼 수기거래라는 게 제가 영화 같은 데서 살짝 좀 보긴 한 것 같은데, 아, 이게 거의 그 증권사 직원들 손에 뭐 엄청나게 달려있는 건가요?
아, 그런 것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증권사 직원들이 이거를 이제 그냥 뭐 사- 사실상 빌리지도 않고 계약서도 안 썼는데 어, 전화 한 통 받고 단골 고객이야. 야, 좀 해줘. 이렇게 하면은 어, 그냥 주문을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가능하냐? 어, 잔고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넣을 수가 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수기거래라니 무슨 고리쪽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중요한 거는 이건 또 대차계약에서 이어지는 그 매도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빌린 사람 계좌에 전산이 입고돼야 되고 그 모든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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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전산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주문도 나가야 되는데 <laughs> 뭐 전화 한 통이나 요즘 이야기하는 뭐 카톡이나
네.
카톡.
<laughs> 뭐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서로 빌리고 이걸 통해 또 주문되고 한다는 게 상당히 많은 사고를 지금 예고하고 있다.
네.
그런 시스템이다.
응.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도 이게 그 전산으로 안 하고 수기로 하면은 일단은 정확도가 떨어질 거고 사람이 하는 거라서, 예, 그럴 수 있는 거고, 그 거래 결과를 둘밖에 또 모르는 거고, 그래서 외부에서는 이거를 뭐 어떻게 그 쳐다본다거나 아니면 감지한다거나 이러지도 못하는 거고, 둘이서 그냥 짬짬해가지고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그쵸. 실수, 누구나 실수하잖아요. 그쵸? 음. 그쵸, 그쵸. 맞습니다.
만약에 열 주를 입력해야 되는데 백 주가 들어가게, 그게 또 발행이 된다.
어, 음, 음.
그러면 완전 주식시장이 난리 나는 거지.
전에 삼성증권 거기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그거 아니에요?
그게 일종의
그게 그래요.
네?
그게 일종의 수기거래.
수기거래를 비슷한 그런 시스템인 거, 그걸 보시면 돼요. 삼성, 그 백, 백 조 넘는 그 주식이 발행됐다니까, 이게.
응. 야, 이거는 좀 문제 많아 보이는데?
그 시스템에 또 그걸로 걸러줄 수도 없고.
음, 전산화 자체가 좀 어려운 것도 있나요, 혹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전산화 자체가 어렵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땐 핑계에 불과합니다.
어.
이유는 딱 하나예요.
아니, 아닙니다.
비싸서 못하겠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저도 너무 궁금해가지고 알아봤어요. 뭐 얼마나 비싸길래 못하나.
네. 아, 대신 좀 내줘 좀. 아유, 좀.
어, 그치.
씨.
근데 국내에 요 T 업체가 저기 대차거래 전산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분이랑 제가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해봤는데, 그 초기 비용 증권사마다 설치 그 오천만 원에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은 월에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만 지불을 하면은 증권사 어디서나 이거 이용이 가능합니다.
어. 나 이거 우리 원룸 가격인데 딱 보증 보증금에다가 월세.
음.
어. <laughs> 그걸 못 내?
그래, 아니, 아, 그리고 우리나라 시스템이 좋아요. 좋은데 말 그대로 그 비용이 비싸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전용 계좌라든지 이런 시스템은 충분히 바꿔놓으면 불법을 다 막을 수 있어요.
음.
아직은 이거 대차 거래는 아직은 구석기 시대야.
네.
<laughs> 이상해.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그냥 하기 싫은 거예요. 아, 그냥 하기 싫으니까 그런 거야.
아니, 실제로 그냥 하기 싫은 겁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일단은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어느 정도 이제 전산화가 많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제 증권사에서 이 전산 거래를 하지 않으면은 뭐 공매도가 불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대부분 다 그렇게 돼 있고, 특히나 이제 중국이 대표적인데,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소위 그 우리 주식 잔고를 이 실시간으로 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T 플러스 이 일, 그러니까 주식을 사고 난 다음에 이틀 뒤에 이제 입고가 되죠.
음.
근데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당일 거래하면은 그날 장 마감할 때 바로 들어옵니다.
어.
그래서 이 주식 잔고가 투명하게 관리가 되기 때문에 좀 수량이 이제 오류가 생긴다든지, 혹은 이 수량을 초과된다든지, 내지 없는 주식을 판다든지, 근데 이런 게 아예 그냥 불가능한 거죠.
음. 그러면은 수기 거래가 없어지면은 어떤 식으로 거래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 수기 거래가 없어지게 되면은 첫 번째로 이제 그 불법 공매도 자체가 이제 원천 봉쇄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없는 주식을 판다라는 것 자체가 없어지는 거죠.
네. 아, 그래요? 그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잔고에 주식이 딱 들어와야지 팔 수 있어.
음.
특히나 이제 그 삼성 우리 그 배당 사고처럼 요런 그 수기 거래 때문에 생기는 이런 뭐 실수라든지, 혹은 그냥 아예 그냥 맘 먹고 그냥 그 고의로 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 개발하는 업체에서는 맘마오면 이, 삼 개월이면 다 개발한다고 했어.
네. 아, 그래요? 아니, 이거 바로 도입할 수도 있겠네, 이 정도면은.
음. 그럼요. 그러니까 전 위원장, 금융위원장이 최종구 위원장이 그때 도입한다고 했는데 그 약속도 안 지키고 또 위원장이 바뀌어버렸지.
네.
근데 이제 무차입 공매도 또 이런 수기거래 시스템이 지금 많이 돌아다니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시스템 좀 바꿉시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정호철 간사님도 하실 말씀 있으시다면?
이 전산화 그 계획이 금융에서 세워놓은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최종구 위원장이 딱 퇴임하면서 딱 주식, 응? 매매거래제도 개선 딱 해가지고 이 잔고관리 시스템을 내놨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뭐 이 잔고관리가 사실 하루, 하루 이틀 만에 개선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다만 어, 개선을 하, 한다고 하면은 그 대차거래 전산 시스템만이라도 요것만이라도 개선을 하면은 어느 정도 노골적인 무차입 공매는 그래도 막을 수 있다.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 이거 한 오천 든다며 내가 줄게 그냥.
아, 그러니까 내
아,
아
말이, 아,
어, 돈 모아서 줍시다 그냥.
근데 이제 최종구 전 위원장이 그 약속을 했는데 나 도입할 줄 알고 순진하게 기다렸는데 도입 안 하길래 우리 그때 그 직무유기로 고발해버렸잖아.
예.
맞아, 맞아. 그것 때문에 우리가 고발까지 됐었거든요.
<laughs> 아, 고, 아, 고발했는데 질질 끌더니 또 무혐의 나왔어.
음. 어, 저희가 지금 최근에 이제 그 해피빈 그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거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이 공정한 자본시장 만들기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캠페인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우리가 만든 이 영상뿐만 아니라 이 정주인 관련된 모든 활동들, 요 제작 지원이 모두 거기 지금 비-, 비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좋아요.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